7080님, 6살 딸아이예요. 우리 딸은 뭐든지 만지고 나면 냄새를 맡아요.
아,
반 아이들 수건도 냄새로 찾아주었다네요.
야,
고쳐야 하나, 그냥 놔둬도 되나 고민이네요.
독특한 능력이 있는 따님이신데.
<laughs> 그 민감한 아이들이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냄새에 민감하고 후각이 왜 고칩니까?
후각이, 예, 예.
그거 왜 우리가 항상 얘기하지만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건 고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게 다 이 아이만의 개성이거든요.
네.
이걸 고친다는 건 뭡니까?
예.
개성을 무시하자는 거잖아요. 얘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능력을 없애는 걸 수 있어요. 이
네.
그렇습니까?
아이가 나중에 후각을 이용해서 어떤 직업을 가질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죠. 요새 향수
아,
향수
제조사, 향기 제조사
예.
제조뿐이 아니라 향미,
굉장히
냄새로
굉장히 그렇죠.
고급
딱.
냄새로서 고급 인력인데 그런 걸로 갈 수 있는 애를 아예 지금 싹부터 잘라버리시려는.
인력이에요. 네, 네.
혹시 이런 염려는 아닌가 몰라요. 그 음식 먹을 때 꼭 냄새부터 맡는 친구들 있죠.
그거라고
그건 별로 안 그렇잖아요?
그거 보기 안 좋아요, 사실은.
예, 보기는 안 좋지만
네.
네.
그거를 남 앞에서 드러내지 않는 게 중요하지, 냄새 맡는 능력이 있는 거를 없앤다고 냄새를 안 맡는 것도 아니고 그 능력이 나쁘지 않다고 얘기해 주는 게 좋습니다.
네. 음.
예. 그게 뭐 나쁘겠습니까?
네. 독특한 아이다. 그런 면에서.
독특한 아이고, 그런 면에서 이 아이가 훌륭한 요리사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제가 요리하는 분들 보니까 냄새를 잘 맡아야
그렇죠.
아,
됩니다.
잘 맡아야 돼요.
예.
그럼요. 후각이 좋아야죠.
냄새로 판단해야지 그걸 입에 넣어봐가지고 판단하면 그건 늦은
늦었어요, 이미.
네, 맞아요.
거라고.
<laughs> 언제 다 일일이
네.
<laughs> 그러니까 어떤 분은 이걸 훈련시키려고 제가 그 이탈리아의 그 소믈리에,
먹어볼 거야. 예.
네.
네.
와인.
와인 감별사들.
20대 때 와인 감별사가 된 분, 세계 소믈리에 대 챔피언 분의 그걸 봤는데, 예, 근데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아, 대단한 직종이죠.
자기는 어렸을 때 엄마가 시장을 가면 다 냄새를 맡게 했대. 이거는 무슨 향이야. 이건 무슨 향이야.
네네.
생선에선 지중해에서 나는 생선은 이런 냄새가 나고, 대서양에서 나는 생선은 이런 냄새가 나고.
와.
엄마를 좋아해서 엄마를 졸졸 따라다닌 막내 아들이었어요.
네네.
와.
엄마 이렇게 부엌에 있고. 그러면서 이 아이는 냄새나 맛에 굉장히 민감해지고
음.
세상에.
결국은 세계 소믈리에 대해서 챔피언이 되기까지 한 거죠.
네네. 네.
그러니까 부모님이 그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약간의 불편함이 있지만 불편함이 뒤집으면 또 능력입니다.
그러네요. 그렇죠.
맞아요.
예.
그렇죠.
네.
그렇죠. 그걸 인정해 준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맞아요.
예.
독특한 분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렇죠. 예.